안녕하세요. 피부신화의 뷰티나입니다. 하늘은 맑고 찬란한 햇살. 너무 나들이 가고 싶은 날이죠. 날은 좋은데 피부에 올라오는 기미, 잡티, 검버섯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십 대, 사십 대 여성 조사 결과 가장 개선하고 싶은 피부 고민 일 위가 기미 잡티 그리고 검버섯이라고 해요. 특히 얼룩처럼 피어난 검버섯, 나이 많은 노인분들께 보여서 저승의 꽃이라고 불리지만 요즘은 젊은 분들도 이 저승꽃이 핀다고 합니다. 얼굴에 기미, 검버섯 생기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가장 큰 적은 강한 자외선이죠. 자외선으로 피부가 자극받으면 피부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는데요. 피부를 보호하려고 우산처럼 펴지는 것이 바로 기미입니다. 그 외에도 스트레스, 유전, 호르몬 영향, 후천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요인으로 올라오는 기미, 잡티, 검버섯은 한번 생기면 없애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 있죠? 기미, 검버섯 없애는 홈케어 완전 정복 야심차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렸을 때는 주근깨, 지금은 기미 때문에 이십 년 넘게 고민이신 고민녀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그러면 잡티 하나 없는 깨끗한 흰 피부 만들어 볼까요? 기미, 검버섯 없애기 위한 홈케어 완전 정복. 식초는 죽은 피부층을 제거하는 향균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베이킹소다 역시 강력한 세정력이 있죠. 먼저 많은 양을 사용하지 말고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양을 늘려가면서 팩을 만들어주세요. 다 만들어졌어요. 이십 년째 기미로 고민 중인 그녀에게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팩을 얼굴에 슥슥 발라주세요. 특히 고민인 부분에요. 그 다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너무 오래 있으면 밀가루가 굳어져서 힘드니까 팩 상태가 건조해지면 바로 세안해주세요. 또 각질을 제거해준 만큼 피부가 밝아졌어요.
아, 근데 제 피부가 되게 따갑더라고요.
식초의 살균력이 강하다 보니 아무래도 피부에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
제 피부 고민 해결되는 거 맞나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 팩은 패스하시길 권고드립니다.
들깨가루엔 루테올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미백 성분인 알부틴보다 두 배 이상 강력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꿀엔 항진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관리에 매우 좋은 천연 재료입니다. 들깨가루와 꿀을 같은 비율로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리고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하고 싶으면 요거트를 넣어줘도 좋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천연팩은 예민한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테스트 꼭 해보고 사용하세요. 들깨 꿀팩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미 잡티에 좋다고 하는 들깨 꿀팩 한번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피부결 따라 발라주세요. 들깨 꿀팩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해줘야 효과가 좋다고 해요. 피부가 좋아지려면 이 정도는 투자해야겠지만 사실 매번 팩 제조하고 씻는 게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아요. 들깨 알갱이가 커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자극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가 환해지긴 했는데요. 기미가 사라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미와 검버섯 고민 있으신 분들 미백 제품 사용 많이 하시죠? 사용 많이 해보셨겠지만 지금까지 효과는 미비하셨을 거예요. 먼저 비타민 앰플 열 병을 압축한 고농축 비타민 에센스는 한두 방울만으로도 피부톤이 맑아집니다. 왜냐면 이십팔 일 피부 순환기를 십 일로 단축시키기에 재생이 무려 세 배 빠른 톤업 에센스예요. 이 제품은 기미 제품력 일 위, 차세대 미백 성분인 유럽 특허 트라넥삼산이 함유된 프리미엄 brightening 크림인데요. 칠 년 이상 묵은 오래된 기미와 백 퍼센트 치료하기 어려운 간반 기미를 해결하는 유일한 제품입니다. 기미 잡티 제거 레이저 시술하셨던 분들도 이후 관리가 너무나 중요한 걸 알기에 시술 후에 재발 방지 케어를 하시는데요. 피부과에서도 추천한 이 두 가지 제품을 함께 쓰시면 더 강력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먼저 리프레싱 파워 에센스를 바르겠습니다. 비타민 에센스는 다른 건조한 미백 제품과는 달리 히알루론산의 두 배 강력한 수분 폭탄인 리피듀어가 들어있어 굉장히 촉촉해요. 기미 잡티가 없는 피부를 위해선 자외선 차단제가 너무 중요한데요. 비타민 에센스를 바른 후에 이 펩타이드 유브이 프라이머를 바르겠습니다. 펩타이드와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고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플러스 네 개인 제품으로 열두 시간 삼십 분간 차단이 되는데 크림 전 단계에 바르는 선 세럼이라 다른 선크림같이 덧바르지 않아도 한 번만 발라도 돼서 간편해요. 그리고 그 다음 프리미엄 brightening 크림을 한번 바르겠습니다.
기미 잡티 개선에 강력한 유럽 특허 원료인 트라넥삼산, 피부 회복에 탁월한 펩타이드가 들어간 화이트닝 크림으로 바른 즉시 환해집니다.
오, 되게 좋아요. 어, 되게 시원하고 촉촉하면서 뭔가 진짜 차오르는 듯한 느낌?
오, 정말 차이가 큽니다. 이 제품 꾸준히 발라주시면 오랜 시간 깊이 묵었던 기미 고민까지 해결되실 거예요. 기미 재발 방지를 위해 가장 중요한 자외선 차단, 선세럼 꼭 발라주세요. 홈케어로 기미 검버섯 없애는 완전 정복 세 가지 방법에 모두 도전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기미와 검버섯 없애는 방법 완전 정복 어떠셨나요? 사실 피부과에서 비싼 시술을 받아도 다시 재발하는 기미 때문에 미백 제품 많이 쓰시는데요. 사실 기미와 검버섯은 속기미 파괴와 멜라닌의 과다 생성을 예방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어떤 피부에도 자극 없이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만큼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고 뿌리 깊은 속 기미까지 파괴하는 엠디레비스 화이트닝 이 종을 추천드려요.